네, 일 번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한 식에서 엑스와이의 계수와 y의 계수를 구해서 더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엑스와이의 계수 그리고 y의 계수를 구해서 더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실은 항이 세 개고요. 자, 얘도 항이 세 개니까 곱해봐야 항이 아홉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전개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겠죠. 그치? 자, 근데 일일이 전개하지 말고요. 그냥 한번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A가요. 자, 엑스와이의 계수다라고 했으니까 자, 어떻게 하면 엑스와이가 나오는지 생각을 해보자. 내가 여기서 X를 선택하면 여기서는 Y라는 항을 선택해야 되겠죠. 요렇게 곱해야지 엑스와이가 나오죠. 그때의 계수만 적어주세요. 이만 적어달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쌤이 자, 첫 번째 가로에서 마이너스 y를 선택을 할게. 그럼 두 번째 가로에서 x를 선택해야 되겠죠. 요렇게 곱해야지 마이너스 엑스와이, 엑스와이라는 항이 나와요. 자, 그때 그 계수만 불러줘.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a 값은 일입니다. 자, 그럼 b는 뭐라고 했어요? b는 y의 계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이번에도 다 전개하지 말고요. 어떻게 하면 y가 나오는지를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마이너스 y를 선택했어. 그럼 여기서는 상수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해봐라. y의 계수는 뭐가 됩니까? 일와이니까 계수만 불러주세요. 일이죠. 자, 또 만약에 쌤이 여기서 플러스 삼 상수를 선택했다면 여기서는 y라는 항을 선택해야죠. 자, 이렇게 계산해봐라. 그러면 육와이가 돼서 y의 계수는 어, 플러스 육이 됩니다. 그래서 b값은 칠이 되겠죠. 자, 이때 a하고 b의 합을 물었으니까 정답은 팔이네요.